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1년 10월 26일 오후 11시 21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비트코인 관련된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지금부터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올라온 뉴스네요. 11시 21분. 네, 솔라나 기반 파생상품 거래소 380만 달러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 네, 현재 많은 파생 상품들 그리고 펀드들, 비트코인 관련된 또 암호화폐 관련된 이런 상품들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기사네요. 네. 그리고 미니마 650만 달러 시리즈 A 투자 유치, 투자 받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크립토 퀀트의 우리 주기영 대표가요, 또 하나 트윗을 올렸네요. 요즘 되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 추정 레버리지 비율이 곧 연고점을 갱신할 것이다. 네, 비트코인 추정 레버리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변동폭 커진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 이 시장 레버리지가 많이 올라갔다는 소리는 분명히 큰 변동폭이 있다. 지금 횡보하고 있죠. 네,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조만간 큰 상승 또는 하락이 있을 거다라는 거 보여줍니다. 이제 상승을 할 것인지 하락을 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인데요. 긴장하시죠. 네, 저는 당연히 올라간다라고 봅니다. 네, 그 근거요. 이런 거죠. 예. 현재 18,000개 이더리움이요, 개인 지갑으로 옮겨졌습니다. 약 7,569만 달러가 빗썸에서 개인 지갑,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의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제가 주목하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거래소에 물량이 없다는 거. 네, 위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네, 변동성이 크게 생길 거다라고 했는데 변동성이 생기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죠. 네, 큰 물량이 거래소에서 투하가 되거나 아니면 대규모의 자금이 들어와서 물량을 많이 사거나. 근데 일단은요, 거래소의 비트코인 물량 또 이더리움 물량이 계속 빠져나간다는 소리는 던진 물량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합리적으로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코인리스트 1억 달러 시리즈 A 투자, 기업 가치 15억 달러, 코인 관련 투자 계속 일어나고 있고요. 디파이 보안 플랫폼 이면파이 550만 달러 투자 유치, 계속해서 투자받고 있고요. <laughs> 다 투자밖에 없어요. 680만 달러 시드 유치, 월드 오브 사이퍼리아, 월드 오브 사이퍼리아에서 680만 달러 시드 유치, 비트코인 채굴업체 아이리스 에너지 나스닥 IPO에 신청하는데 1억 달러를 조달받았다고 합니다. IPO는 뭐냐면요, 나스닥이 상장하기 전에 우리가 조만간 나스닥이 상장하게 될 건데 우리 주식을 미리 사라 그러면서 상장 전에 주식을 파는 겁니다. 근데 주식을 팔았는데 1억 달러가 모집이 됐다는 소리예요. 네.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11월 16일 날 비트코인이 탭루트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선반영이 됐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선반영 되지 않고요. 11월 16일 탭루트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뉴스 브리핑하는 도중에 우리 코인 요정님께서 멤버십 가입해 주셨는데요. 네, VIP로 가입해 주셨기 때문에 네, 감사드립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예, social NFT 플랫폼 200만 달러 투자 유치. 도대체 오늘 얼마의 투자를 받은 거야? 네, 이런 거 있죠. 예, 부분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FRAX 토큰 급등했다. 그 이유는요? 예, 유통량의 75%가 1년간 lock-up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겁니다. 1년 동안에 큰 물량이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적어도 1년 동안에 맘 편히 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물론 1년 뒤에는요, 저 유통량이 풀리기 때문에 이번에 플로우가 약간 어려워하는 것처럼 그런 단점도 있어요. 1년 뒤에는요. 하지만 우리는 어차피 오늘이 중요하잖아요. 이처럼 많은 물량이, 유통량이 많은 물량이 lock-up이 되면요, 그 코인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네, 코인베이스 주가가요 27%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 정도로 코인시장이 앞으로 전망이 좋다는 걸까요? 나쁘다는 걸까요? 네. 시티그룹이 코인베이스 주식에 대해 매수 투자 의견을 냈다. 예. 예. 코인베이스 주가가 올라간다는 소리는 뭐예요? 비트코인이라든지 암호화폐가 호황일 때 가격이 올라가겠죠. 지금 상승으로 투자 의견으로 베팅을 했다는 소리는 코인 시장의 전망이 상당히 좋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네, 채굴자 비트코인 보유량 4만 달러 밑돈대 이 5월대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예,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물량이 많아진다는 소리는 현재 가격에 만족하지 않았다는 소리죠. 네, 계속해서 코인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이 시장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채굴자들이고요. 채굴자들이 시장에 코인을 팔고 있지 않다는 소리는 지금이 비트코인의 고점이 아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48시간 이후에 이더리움 알테어 업그레이드가 한다고 해요. 네. 그러면은 뭐 이틀 뒤에 이더리움 좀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사실 이 업데이트 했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는요 거의 없습니다. 예, 뭐 김치 코인들, scam 코인들 올라가요. 세력들이 그걸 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하지만 뭐 이더리움 정도 되는 규모의 이 프로젝트들은요, 뭐 업데이트 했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하진 않아요.
네, 그리고 업계 관계자 2022년 중반에 호주에서 비트코인 ETF가 출시될 예상이라고 합니다. 사실 뭐 쓸데없는 얘기긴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요, 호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고 또 ETF가 출시할 정도로 많은 기관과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관심과 또 투자 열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네, IOST, 루데나 프로토콜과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하는데요. 뭐 요게 이렇게 가격적으로는 크게 영향은 주지 않을 겁니다. 이런 뉴스들은 그냥 그렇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그러다 나쁜 소식은 아니죠. 뭔가가 일을 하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네. 이번 주 아르헨티나에서 최초의 비트코인 인덱스 ETF가 출시가 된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가 난립니다. 지금 다 ETF 때문에. 미국만 ETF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도 ETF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뭐 그 밖에도 뭐 계속 좋은 뉴스들은 많은데 넘어갈게요. 여기 나오죠. 네, 지난주 GBTC 수익률 비트코인 선물 ETF도 높았다. GBTC는 아시는 것처럼 그레이스케일에서 만든 펀드입니다. 신탁 상품이에요. 근데 이 GBTC의 수익률이 비트코인 선물보다 높았다는 소리는 인기가 더 있었다는 소리죠. 그리고 실제로 많은 프리미엄까지도 붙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현재 비트코인 선물이 두 가지가 되어 있죠. 예, 프로셰어즈하고 현재 발키리 두 가지 상품이 있는데 오늘도 두 가지의 상품이 사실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힘을 쓰지 못해요. 근데 이거는 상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말해서 상품의 구성이 그렇게 매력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새로운 ETF 선물 상품들이 지금 계속 출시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상품들 중에서 대박치는 상품은 있을 거예요. 근데 현재로서는 사실 프로셰어즈에서 나왔던 상품은 성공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발키리가 좀 아쉽긴 해요. 또 조금만 더 지켜보시죠. 네, OKEX에서요, NEAR 연이율 125%짜리 staking 상품 출시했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말했죠. staking이나 DeFi에 왜 누가 하느냐. 이런 식으로 고이율 상품들이 나와요. 네. 125%나 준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staking 하실 때 고민해 보셔야 되겠죠. Staking을 해서 129% 주니까 이거 하면 무조건 대박이 나겠네. 하지만 이거는 유통량이 그만큼 많이 풀린다는 소리죠. 그래서 staking 보상이 무조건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왜? 이런 게 나오면요, 그만큼 가격은 하락을 해요. 예. 쉽게 말해서 125%의 물량이 늘어날 수는 있지만 가격이 절반 이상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뭐 잘 보셔야 됩니다. 잘 계산해 보셔야 돼요. 예, 무조건 연이율이 높은 게 좋은 게 아니더라. 차라리 staking 이자는 작은데 적은 대신에 코인의 가격이 2배, 3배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요즘 뭐 시바이누가 참 이슈예요. 시바이누가 이슈긴 한데 뭐 여기 여러분 우리는 업비트나 이런 데서 구매할 수 없으니까 못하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혹시 이거 해외까지 가가지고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네, JP 모건, 네, 블록체인 기반 국가 간 결제 파일럿 테스트 시작. 네, 현재 이 국제 간 결제 시스템을 블록체인화 시켜서 사용한다는 거거든요. 네, 이거 엄청난 호재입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use case가 되는 거예요. 예. 네, 외신 CME 활동 레버리지 펀드 비트코인 투자 규모 역대 최대. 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네, 또 1130만 달러 투자 유치, 예, 투자 유치 받았대요. 뭐 나이지리아에서도요, 이 나이라라고 해가지고요, 예. <laughs> GDP를 290억까지 올릴 거라 하는데요. 근데 이 나이라라는 이 시스템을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 가지고요, 디지털 화폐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요. 예, 어떻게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암호화폐 원래 토큰 포켓이요, 미국 핀센의 화폐 서비스 업체로 등록했다. 이제 화폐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암호화폐를 사용하겠다. 어디에서요? 미국에서요. 네, 그리고 비트코인 100개의 비트코인을 가진 사람들의 보유수가요, 5개월 만에 최다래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예, 비트코인 고래들이 늘어났다는 거죠. 근데 비트코인 고래가 늘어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갑자기 비트코인 고래가 늘어났다는 거는 뭘까요? 예, 개미가 아니라 최근에 많은 부호들이 비트코인을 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100개 이상의 지갑 주소가 늘어났다는 소리는 갑자기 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예, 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새로운 기관들 또는 새로운 부자들이 비트코인에 지금부터 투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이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이 비트코인 보유량을 늘리기 시작했다고 진단했다. 이와 관련해 글라스노드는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이 약 1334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다. 지난해 동기 68만 비트코인 늘어났다. 네? 이들은 지난 2주간 지속된 비트코인 랠리장에서 3.95만 비트코인을 매도했지만 최근 다시 보유량을 늘리고 있는 추세다라고 전했다. 네. 그러면서 현재 비트코인 공급량의 99% 이상이 미실현 수익 상태로 덧붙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물량을 늘리고 있고요. 그들은 아직 수익 실현하지 않았다는 게 드러났다는 거죠. 뭐를 통해서? 예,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추측이 아닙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뉴스가 되게 많네요. 네, 리플이 지금 가격이 최근에 1,400원 밑으로 약간 떨어졌죠. 하지만 저는 리플은 1,500원부터 시작이라고 항상 얘기를 드려왔습니다. 왜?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모든 분위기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돌아가요. 네, 보시는 것처럼 중동에서 리플을 통해 가지고 송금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개시예요, 개시. 할 것이다가 아니라 하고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코인으로서의 가치, 어떤 가격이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게 아니라 실제로 리플이 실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중동에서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중동에서 이렇게 이슈가 된다는 것은 뭐 중동에 있는 부호들이 얼마든지 리플에 추가적인 투자를 할 가능성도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얘기도 나왔죠. 리플 SEC 소송 생각보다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 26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 간의 소송이 생각보다 잘 진행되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SEC는 암호화폐 산업을 공격하고 있는 것이 정치적으로 인기가 없다는 깨닫고 있다. 네, 처음에 SEC가 리플을 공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요 환호를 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했어요. 왜 환호를 했냐면요, 리플에 대한 이미지가 상당히 좋지 않았거든요. 재단에서 물량을 계속 찍어내면서 시장에 팔고 있었기 때문에 리플 투자자들은 상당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SEC에서 그 문제에 관해서 제동을 걸었을 때 모두가 환호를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게 상당히 큰 악재로 반응을 했고요. 그리고 SEC가 하고 있는 행태를 보니까 지금 오히려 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발전을 저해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정치적으로도 인기가 없다는 걸 깨닫고 있다. SEC에서도 현재 이렇게 리플을 잡고 소송을 진행하는 게 본인들에게 큰 이득이 없다는 거를 슬슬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문제는요, 쉽게 해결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실제로 리플이 그 가치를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죠. 실사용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리플 가지신 분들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지나면요, 분명히 이거에 대해서 엄청난 반등이 나올 겁니다. 리플은 SEC하고 이 소송 문제 해결됐다 하는 순간에 날아가는 거예요. 그때 날아갈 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불타게 해도 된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리서치 2021년 알트코인의 기관 투자자 관심을 이끌어냈다. 2021년 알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냈다고 진단했다. 이와 관련 OK코인은 지난해 9월부터 올해 9월까지 OK의 기관 고객 수는 450% 증가했으며 기관 투자자 거래량도 124% 증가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 지금 이 시장을 끌고 가는 건요, 개미들이 아닙니다. 예, 개미들이 아니에요. 지금 다 기관들입니다. 예, 그리고 이 투자들 어떤 코인에 대해서 많이 좋아했다? 예, 참고로 여러분, 이 OK 코인은요, 이건 중국 쪽이에요, 중국 쪽. 예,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4년이 넘어간 우량 알트코인들을 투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바이비트에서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뚜렷하다. 뭐 이더리움이 좋다는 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요. 최고의 기술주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비트코인보다도 거래소의 물량이 더 없는 게 이더리움이에요. 이더리움은 가지고 있으시면 무조건 돈이 될 겁니다. 네, 트론 창업자 약 11억 달러의 트론 생태계 지원 펀드 출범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런 거 쓰레기라고 얘기 드렸죠. 예. 시사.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사. 예전에는 여러분 이런 게 먹혔어요. 이런 게. 예, 트론 창업자 우리가 말하는 바로 우리 저스틴 선님이죠. 예, 이분께서 뭐 말만 하면 가격이 뭐 올라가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안 속는 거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 뭐뭐뭐뭐 할까? 뭐뭐뭐뭐 해볼까? 이렇게 얘기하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신나서 했는데 다들 공수표였죠. 다 그 모든 게. 뻥카가 너무 많았고 지금도 이거 뻥카입니다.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 해봐야 하는 거지. 네, 테라 운영사 CEO 8,867만 루나 소각 후 30억에서 40억에 대한 USD 발행을 제안했다라고 하는데요. 네, 대단합니다. 예, 테라는요, 여러분, 한국 코인이에요, 한국 코인. 여러분은 믿지 못하겠지만은 엄청나게 한국에서 가장 크게 성공한 게 테라입니다. 근데 제가 배 아픈 게 뭔지 아세요? 2019년대 얘네 구멍가게 수준이었거든요. 2019년도, 20년도 이때 제가 오브스 막 투자할 때인데, 아, 이때 오브스를 투자 안 하고 이때는 루나가 아니라 테라였거든요. 테라에 투자를 할 거라는 생각을 사실 조금 해봅니다. 되게 배 아파요. 네, 오브스를 투자해서도 크게 성공을 했지만 이때 제가 테라를 샀으면 엄청나게 돈을 벌었을 텐데 이미 빌딩 하나 샀을 텐데. 아무튼 대단합니다, 테라. 그래서 전 지금은 테라에 투자 안 해요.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네, 저는 삼성전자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네, 저는 아직 안 올라간 작은 회사들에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버는 거 좋아해요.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비트코인 ETF, 비트코인 보유량 전날 대비 562개의 비트코인 증가했다. 네, 뭐 사실 뭐 지금 선물 가격 쪽으로는 약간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거래량이라든지 뭐 보유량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또 뭐가 있나. 네, 아침에도 제가 잠깐 얘기했던 건데요. 테슬라에서요, 예, 암호화폐 결제 지원을 재개할 것을 가능성 시사했다라고 합니다. 오프닝 여기도 시사인데요. 아까 전에 저스틴 선이 한 얘기는 시사한 거니까 그냥 믿지 말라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돼요? 아, 얘네는 달라요. 예, 저스틴 선하고요, 우리 머스크하고는 비교하지 맙시다.
일단 머스크가 하는 얘기는요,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전 세계 최고의 부호 중에 한 명인데요, 뭐. 예, 그리고 테슬라에서 암호화폐 결제 지원 저는 할 거라고 보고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예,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취소했을 때 가격이 떡락했을 때 이미 다 계산한 겁니다. 예, 테슬라가 실제로 2021년도에 비트코인을 크게 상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요, 바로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승인이었습니다. 예, 근데 그게 갑자기 취소되면서 떡락을 했죠, 비트코인이. 그런데 이번에 다시 이거를 무기로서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또 이번에 사용할 때 도지코인도 아마 같이 붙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결국은 도지코인이 크게 날아가기 위해서는 결국 머스크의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테슬라에서 조만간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을 사용을 해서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공지를 올릴 거라는 추측을 해봐요. 그리고 그렇게 되는 날이 바로 도지코인이 떡상하는 날입니다. 네, 그리고 뭐 특별한 뉴스가 없네요. 네, 오늘 뉴스 브리핑은요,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보신 것처럼 오늘도요, 뭐 비트코인 관련된 산업들의 수많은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고요. 그리고 뭐 채굴과 관련된 이런 상품들도 나스닥에 상장을 하고 또 많은 자금들이 투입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또 뭐 암호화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현재 거래소의 물량이 없을 정도로 앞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또 세계적으로 여러 많은 나라에서도 비트코인 ETF에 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고요. 네, 그리고 비트코인도 현재 선물 레버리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앞으로 크나큰 변동성이 예상된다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변동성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모르지만요. 네, 우리들은 이왕 생각하는 거 긍정적인 요소로 받아들이고요. 이 시장을 한번 버텨보는 게 어떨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해 봅니다. 네, 물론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요, 저희 개인적인 관점이 많이 들어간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에 관해서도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잘 거를 거 거르시고 남기실 것만 남기시기 바랍니다. 저의 뉴스 브리핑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